롯데리아 그 모임 있잖아요.
어, 회동, 회동.
노상원?
노상원 씨씨티비를 입수했대요.
예.
어?
제이티비씨가.
오!
그래서 그 영상을 오늘 방송할 건가 봅니다.
이거 어떻게
오, 이거 궁금하다.
어, 비상계엄 당일인 십이월 삼일에 전직 정보사령관 노상원 씨의 부름을 받아 현역 장성들과 전직 장교가 롯데리아에 모였죠. 그 노 씨가 이제 전현직 군인들을 불러서 한 그 내란 모임인데 제이티비씨가 당시 롯데리아 씨씨티비 장면을 입수했습니다.
응.
햄버거집 좁은 테이블에 둘러앉은 네 명.
네 명.
노 씨가 문건을 내밀자 다들 받아 적기에 바빴습니다.
야.
휴가 중에 불려온 현역 장성이 급하게 매장에서 볼펜을 빌리는 모습도.
어. 빌리는 모습. 야. 내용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. 불고기 셋. <laughs> 새우버거 하나. 감티 추가. 제, 제로 콜라.
과연 그들은 감자튀김을 다 같이 놓고 먹었을지, 각자 하나 먹고 햄버거를 먹었을지.
그렇죠. 그렇죠.
<laughs>
아.